철없는 남자. <laughs> 예, 여기 저 식사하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예. 예. 자, 저기 이 사람 저희 집사람 큰언니 <laughs> 75세, 셋째 언니 71세, 옆에는 우리 셋째 형님.
아니야, 60도. 만 60, 만 67, 만 67.
아주 뭐 젊습니다. 부부가 67세 된.
만 67. 안녕하세요.
예, 아유, 여기 완전 미인이십니다.
내잔이.
<laughs> 네. 아유, 이야.
스페인 말로 인사가 뭐지?
Hola.
Hola?
Hola, hola.
Hola, Hi.
<laughs>
Hola.
여섯째.
갖다 대면 또 못해.
아,
뭐 붉은 벽돌 뭐 이런 집들
지금 갈 걸 많이?
힘들고요.
보여주고.
산티아고 거기 성지순례 왔다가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찍으면 건수 많이 나온다.
왔다가 이제 우리 쪽에 잠깐 들렸다는 사람들.
거쳐서 가는 중간
예, 예.
근데 재미가
지점부에 안 되구나.
우리는 거기 이제 바닷가 끝이기 때문에
있어.
스페인 지역 바닷가입니다.
관광지역이 별로 없어요. 산티아고만 꽉 차고 거기서 이제 조금 뭐 한 사람들은 그럼 거기다 한번 가보자.
한국 바다하고 똑같죠? 막 이러면서 하면.
이런 식으로 한 70km 떨어졌거든요. 70km. 산티아고에서 70km 떨어진 거.
그 해변이 대서양 쪽이겠다.
그렇죠. 완전 대서양이죠. 바다.
아, 대서양이 아주 좋잖아.
대서양이요.
살기 좋아. 좋아, 되게 좋아.
아,
아니 그 저 스페인의 피레네 산맥?
아?
피레네 산맥.
오, 피레네 산맥.
피레네? 피레네, 피리네오, 피리네오, 피리네오라고.
어, 너무 멋있더라. 너무 멋있어.
예,
어, 그 좋대 테레비 나오는데.
그거 프랑스랑 국경,
어,
그쪽은
우리가 요새 그 테레비를 많이 봐.
그 도시가 어디라고?
어, 그러니까
세계 테마 기행이라든지.
라꼬루나?
라코로냐.
라꼬루나라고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산티아고 길 걸으면 그 넘으면 돼.
예, 거기 성대, 그 저 등대 하나 나올 거예요.
그 산 넘어.
그게 로마 시대 때 있던 거.
그때 그 누구야 그 저기
루냐.
라코루냐.
산티아고 그거 걷는 거 하수구 하는 것도 했었어.
여기 뭐고?
그래.
진짜 많이 나 봤어.
성지순례.
이번에,
비행기 마드리드 내려가고 갈아타고 가야 되나?
어우, 한참
한 시간, 한 시간.
어.
가야겠는데, 산티아고.
그렇지요. 한국에서 마드리드까지 12시간 걸리거든, 비행기로. 바로 디렉트로. 그럼 거기서 비행기 갈아타고 한 2시간 정도 시간 걸릴 때 1시간 딱 타면 오면 돼.
어디까지 비행기 탄다고? 서울에서 마드리드까지
마드리드까지 가면 되지.
마드리드 직통, 직통.
마,
그 마드리드 가면 너네가 마중
직통이 얼마야? 비행기?
마,
오나? 아니, 우리가 마드리드 가면은
1인당
6개월 전에 끊었어.
김시방이 마중 올 수 있어?
6개월 전에.
나갈 수 있죠.
왕복, 왕복.
어,
어, 몇 킬로 되는데 집에서?
왕복? 아니 편도 아니야?
600km.
600킬로면 우리 부산까지 가는 것보다 더 많잖아.
왕복이 120이래.
야, 2, 30만 원.
부산에서 평양,
그러면 괜찮은데?
괜찮아.
서울에서 부산이 한 400km 되니까
근데 미국 갈 때는 안 그랬는데.
1시간.
비행기로 1시간.
그럼
비행기로.
집을 빌려도 돼.
언니.
그 우리보다 좀 많네.
집을 빌려도 돼.
부산이 4시간 반이 걸리니까.
그럼 언니 영미도 영미랑 해서 갈래?
예, 그러니까 300원.
아니 영미랑 언니하고 나하고 그렇게 해도 되고.
우와.
영미가 가고 싶어 하니까. 그래 가고 싶은 그걸 보고 싶어해. 바르셀로나.
아, 남쪽에.
저기 그 가우디 빌딩, 가우디 가우디.
가우디 너무 멋지다. 가우디 성당 보면 이렇게 이게
그런데 예, 영미랑 여행 많이 가 이제는. 근데 내가 얘긴데 다녀. 지금 다녀야지 못 다녀. 그래도 인생에 여행이 제일
그렇기는 해. 그걸 누가 모르나요?
인생에서 여행이 제일 많이 남더라고.
맞아요. 예.
알지요?
프랑스는 봉주, 스페인은 홀라,
나이가 옛날 그 약을 왜 그래? 혈구 때문에.
올라, 올라.
홀라.
그래서 그 약은 계속 먹는 거야. 안 그러면 떴는새 집에 지금도 어디 안 가서 떴는새.
틀려.
근데 그 정도로 나도 심하다니까 지금.
신경성 그런 게.
어. 지금 내가 어디 안 가도 집에서
스위스는 영어로 해도 되죠.
영어 해도 되고, 독일어 해도 되고, 프랑스어 해도
어디 가는 거는
그래.
되고, 이태리어.
다 되는 거야?
약 먹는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주로 영어보다 그 세 개를 많이 써.
나는 엄청 많이 먹어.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아, 스위스어.
근데 유수랑이랑 인자 다녀야 돼.
지역마다 언어 쓰는 게 틀려.
그
이제 그동안에 사느라고 욕봤는데 아직도.
스위스에 그 융프라우 그 산 앞에 산에서 알프스 산에서 그거 이거 뭐지? 낙하산 타는 거 있지? 그거를 탔어. 유해진이 그 하고 그 윤상이하고 그 또 걔 이름 뭐야?
아, 그거? 펜트 파크 유럽?
근데 탔는데 거기서 그 사람들이 가이드 사람들이 거기서 그거 해주는 사람들이 렌트카를 와가지고 이것까지 해주는데 한국말을 너무 잘해. 안녕하세요 하고 뭐 가슴이 두근두근 이러고 그 사람들이 그런 말을
그래, 이나봐. 한국 사람 많이 다녀. 가서
아니 그 애들이 먼저 나오고 2차가 또 있잖아.
해.
그 애들.
2차가 스페인 갔어. 건율 나오고 그래 걔들이 스페인 갔지.
건율 오는 거. 건율하고 그 애들이 이제 그라나다하고 뭐
아니, 케팝이 세계적으로 퍼져가지고 전 세계 젊은 애들이
케첩 고기 이렇게
케이팝이
팬이 너무 많아.
아니 고기로 이렇게 달아놓고 이렇게 깎아주는
내가 한국어를 3개월 가르친 애가 있어. 석견애한테. 내가 공부 가르쳐서 한국어. 그래가지고 걔 한국에, 아니 한국에 와서 저기 대학에 가려니 한국어 아니 그 적는 거.
사투리를 배웠겠는데? 수준으로 해줬지?
그래서 나는 사투리라 내가 얘기했어. 발음이 사투리라고.
내려가고.
어, 그랬구나.
음.
그래, 가르쳐갖고 요즘 엄마가 있어.
그래서 엄마도 이제 벗어났어요.
근데 난 재밌더라 가르치는 거.
유수방 내가 할 수가 없어.
난 적성에 맞아. 근데 다음에 한국
어제 전화가 엄마
왜냐면은
강사나 하려고.
세 번 왔다. 성미가 연락이 안 돼.
그러니까 2년 동안에 하루에 5개씩 후회 안 하고 너무 질려버려갖고 아주 폭발을 해버렸다니까 내가.
하면서 안 짜증나니까. 지금 전화 와 있나? 다 받고. 엄마 무슨 일이고 그래. 아니 성미가 어찌 됐는지 연락이 안 돼.
아, 내가 엄마한테 엄마 이거 중국가거든. 그러니까 엄마 나한테 전화하면 안 돼.
참 살기 좋습니다.
딱 내가 엄마 전화 못 할 것 같으니까 엄마 그래 하자.
어? 어.
내가 진주 갈 거야. 어, 알았어.
그렇지.
나한테 전화 오고
내가 했다니까 주소만 했는데 안 왔다고 성대한테 그러더래. 너 그러니까 진짜 안 왔다. 근데 내가 했는데도 잊어버려.
아, 전화하지 마. 나는 나한테
그래 나한테 왜냐면은 옛날에 매일 했거든요. 내가. 진짜 매일 5번이고 외국 있다고. 죽어 나는 세만 주나.
엄마 외국어 전화 못하잖아.
가고 나면 얘 직장 가면은 후배하고 나한테 있는 직사가 있거든. 뭐랄 먼저 지금 누가 하니까.
그래. 3년 시달리더니 병이 생겼어.
그래, 언니는. 근데 내가 통영에 있어 보니까 엄마
안녕.
그래서 아들이 올라간 거야.
화이팅.
잘했다고 내가
엄마 둘이 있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언니가 안 돼.